아니 어디 다 서 있네 얘들아.
그런데 백 퍼센트 트럭이잖아.
그러네. 어떻게 된 거지? 우리 뒤에 누가 안 따라오니?
아, 있어. 근데 따라오는 놈이 여러 명이었는데 다 이렇게 샜네, 옆으로. 갈 때까지 가보자 그래. 아이씨, 가서 아니면 껴들어야지 뭐.
근데 끼어들 수가 없어. 여기 꽉 차갖고 큰일 났는데요. 그래서 끼어드는 수밖에 없죠.
여기서 껴들어?
아니 그냥 저기 뒤에 붙여. 할 수 없어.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떡하겠어.
아, 뭐 나 같은 놈 하나 있네 앞에 일단.
맞네, 여기 앞에 몇 명 있어 지금.
나 같은 놈 뒤에 또 있네. 교행차선 같은데 여기서 이젠. 굳이 껴들려고 그러면 못 껴들 건 없어요 이게 지금.
저거는 custom 그 표시 아니냐 이거? 그지? 여권 체크하겠다 뭐 이런 거 아니야?
음.
비자 돈도 내나 본데?
여기 뭐라고 써있냐? 여기 티켓을 어디서 뽑는 거야? 아, 모르겠다. 카드 줘봐 일단. 몰라. 일 유로야?
뭐지 이게? 일 유로를 왜 냈지 여기서? <laughs>
내려면 내야지 뭘.
아 이게 도대체 뭐냐? 우리가 뭐에 들어온 거야 여기?
세관, 아까 표시는 세관이 아니고
세관, 세관 표시. 아니 왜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서 있는 게 borderline 들어가는 그런, 그런 것밖에 더 있겠냐 여기?
이런 짐들은 검사를 하나 보다 트럭은.
그런, 그런가 본데? 뭔가 여기 뭔가가 얘네가 절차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혼자서 다니면 겁나겠다 상황이.
뭔지 모르니까.
응.
<laughs> 여기서 또 뭐 또 해. 아 여기선, 여기서 출국, 저게 입국인가 보네. 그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아, 아 여기 맞네.
Border control 맞네.
Border control이네. Border control.
여권 준비하세요.
음, 여기는 입, 입국할 때니까 여권. 왜 출국할 때도 안 보지 여권을? 경찰이네.
세관이
폴리스.
줘봐.
너 먼저 줘, 빨리 가.
Passport? Yes. 도장도 안 찍어주는데?
간단하네. 이상한 애들인가 마약 같은 거 안 보나 또 보나 본데. <laughs>
차 뒤에 혹시 인신매매범 같은 느낌이 나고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국경을 통과한 거지, 그러니까?
아, 슬로베니아로 들어와서 이제 이제 가다가 이제 저기 기름 넣고 저거 사고 비넷 사고.
저걸 사야 되는 거야. 비넷, 비넷을 사야 되는 거지.
어.
여기로 나가, 나가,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가자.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러자.
그럼 되지 뭐. 이거 아니야? 일로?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이 오른쪽이 왼쪽이.
북서쪽 방향입니다.
근데 분위기가 또 자그레브하고 다르네.
달라. 어. 유럽풍이 아까 슬로벤스키라고 써있다.
근데 확실히 이게 집단주택이잖아. 집합주택들이 있잖아, 이런 것들.
아, 여기는 여기는 약간 공산주의 그때요?
그러니까 집, 집합주택들이 있는 게 사회주의 그거야.
사회주의 그게 있지. 어. 어, 여기 아까 거기 자그레브는 이런 게 많았잖아. 대부분 이런 거였잖아.
어, 다 그거지, 거기는.
근데 여기는 약간 그래도 이게 옛날 풍이 좀 있어. 섞여 있어.
저런 것들 봐봐. 저, 저런 것들은 옛날 집들이잖아.
어.
야, 요거는 뭐 완전히 옛날 유럽 집들이다, 이거는.
그러게. 어.
야, 근데 주차를 어떻게 하냐, 이따가.
저기 차들 좀
음.
여기
한참 올라간다.
이 분. <laughs> 류블랴나 성. 음. 예쁘네. 여기 위에서 막 활 쏘고 그러면 여기 점령하기 쉽지 않겠다, 야.
어, 이거 원래 이게 성 앞에 해자가 있고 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시내가 저긴 것 같아. 류블랴나 시내.
여기 타고 올라오는 게 있네? 올라오면 일로 해가지고 문 열어주고 가나 본데 지금 작동한, 어, 사람 타고 있지 않냐 지금?
<laughs> 이 둘레길 한 바퀴 도는 것도 운동이 되네. 성 한 바퀴 도는 거.
저기가 ticket office구나. 저긴 들어갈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지금. Castle 티켓 파는 데고.
어, 이것도 다 익숙한 다 있네. 보강공사도 했구나, 여기. 아, 이렇게 다 보수공사를 했다 이거지. 어, 깨끗하게 보수공사를 했네. 음. 성이 꽤 크다. 어? 지하까지, 지하까지 다 돼 있어.
야, 올라갈 수 있어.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거고, 그지?
아, 장난 아니야.
응. 옛날에 여기 그냥 이렇게 돼 있었네. 아, 수학여행이 아니라 뭐지, 그게?
Oh wow.
참여, 참여학습. 에이. 어, 이 안에가 꽤 넓어. 네. 여기 새로 개발된 동네 같다, 그지?
그렇지.
옛날에 사회주의 국가 그게 아닌데, 여기는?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어. 맥도날드 찾아서 진짜 다시 돌아왔네, 일로. 류블랴나로 다시 돌아왔어. 여기 좀 신기하다, 근데 생긴 게.
꽤 돌아왔어. 뭐, 뭐.
냄새가 어디서 나는데?
나긴 나던데. 솔솔 나. 응?
어우, 신발 하나가 백삼십오 유로? 백 유로짜리도 있네. 운동화 백 유로.
야, 브랜드 shoe잖아, 이거.
어?
토미, 토미 힐피거 준 거잖아.
아, 유명한 거야?
야, 여기 분위기 되게 좋은데?
이건 뭐 유명한 세계적인 관광지니까.
저기 castle이지?
응. 오, 멋있다 여기. 여덟 시까지.
블레드네. 그 블레이에스키야. 블레드.
아, 뭐 잘생겼다.
여기 와인샵이다, 여기.
안녕. 안녕. 얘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어?
얘 예쁘게 생겼어.
Ich hab da gesagt, die Schlitzer, aber sind Schweine. Ne? Beim Schiffen, ne? An der linken Hand.
야. 어, 진짜 예쁘네.
성이 하나 있어?
저, 저거 내가 그때 저걸 이쪽 산에 올라가도 잘 보인다 그래갖고 저기 갈라 그랬는데 여기서 음, 그렇게 잘 보이는데 잘 보이지 않아.
저거 보려고 저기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 어, 멋있다. 그림같이.
아.
부자 애들이지 뭐.
중국 인구의 오 퍼센트만 돼도 우리보다 잘 산다며.
그럼.
그게 오천만 아니야, 걔.
어. 중국의 오천만은 아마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에 되게 상위 랭킹 정도 되는 소득 한 억대.
그 신흥부자들이 많이 생겼잖아, 워낙.
어. 어, 예쁘네.
배 타고, 그럼 배 타고 가는 거야, 맨날?
기억이 안 나네? 어, 어. 오늘 약간 우중충하다, 날씨가 근데.
여기 완전히 그 스위스나 오스트리아 분위기인데 여기?
음. 바로 오스트리아 좀 있, 좀만 더 가면 바로야. 안 비켜줘도 될 뻔했다. 우리랑 완전 길이 다른데. <laughs>
요런 길로 간다는 얘기지 계속 이제.
음.
잘, 길 잘 닦아놨네 그래도.
이게 이제 오스트리아 넘어가는 길이야. 우리 숙소가 여기서 이렇게 얼마, 얼마 안 돼.
이런 숙소 아닐까?
그런 걸 거야.
여기 밥 먹을 데가 없긴 없겠다.
음, 아니, 이때니까 몇 개, 뭐 피자집이나 있는데 먹을 만하지가 않더라고.
음.
뭐. 지금 가는 건 산에 가는 거잖아, 그지? 우리가?
음.
그러니까 약간 반대쪽일 수도 있어. 우리 숙소는 이쪽이, 이쪽인데 왼쪽으로 갈 것 같아, 이건. 지도상, 지도상으로 그랬거든. 여기 집도 다 예쁘다.
그냥 알프스 소녀 하이디가 사는 그런 분위기지.
아, 전형적인 귀가 멍멍하지.
응. 기압이.
어, 밖에 나가면 춥겠는데? <laughs>
응, 노직구 될 거야 나. 야, 이 겨울에 눈 오면 여기 어떻게 하냐? 이런 차는 이거 답 없는데.
못 가지. 여기 막아, 막, 막겠지, 그러면. 거기 캐나다도 다 막더라고. 겨울 되면은 미국도 그렇고 다 막아.
사륜이고 나발이고 뭐 답 없는 거지 그거는.
어, 어, 막아. 그래서 미국에 내가 갔을 때 그때 사월에 갔는데 오월 달부터 열더라고, 그거를.
음.
그래서 난 못 들어갔어, 거기.
아, 시, 시즌이 되게 짧겠다.
어, 시즌이 되게 짧아. 여름밖에, 여름밖에 못해.
아, 저쪽 멋있다. 지금 보니까. 나도 빨리 올라가서 봐야지.
아, 오늘 날씨만 좋았으면 정말 백 점인데.
야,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 비 안 오는 것만 해도 이게 지금 어디냐?
그러니까 비 안 온 것만 해도 어디냐 진짜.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겨울방은 뭐야, 겨울방?
아, 여기서 이제 딱 이게 나오네, 각이. 아, 멋있네.
그래, 나 이거야. 이, 이, 나도 이거 보고 싶었어. 이런 산.
이런 산 진짜 보기 쉽지 않잖아.
하늘만 더 파랬으면.
아, 지금도 멋있는데. 여기 뭐 산 봉우리 얘긴가 보다. 다섯 시간 걸리네, 여섯 시간. 여기가 베이스 캠프구나, 일종의.
그러니까 딱 여기가 중간이야.
어, 베이스 캠프야.
자, 봐. 여기 한번 볼까? 우리가 있는 데가 You are here 여기 아니야.
어,
예를 들어서 저기를 간다고 쳐보자.
거기까지 등산하는 거지, 완전히. 아. 지하 들어갈 때는 과연 여권을 보여줘야 되나 그냥 가야 되나 모르겠다.
오질이라 그러니까 되게 옛날 사람 같다.
우리 아버지가 맨날 오지리 그리셔갖고 <laughs> 따라하는 거야.
독일은 옛날에 덕국이라 그랬잖아. 덕국.
보여줘야 되네. 아, 돈 내야 되나 보다, 여기?
뭐를 내야지 돼?
돈 내는 거야? 뭐 내는 거야?
카드? 이 오스트리아 들어가는 건데 카드를 내야 되는 거야?
어, 어.
이거 여기 밑에 있잖아.
그냥 가봐.
Thank you.
야, 이거 돈을 내, 여기서도?
야, 우리 지금 슬로베니아에서 나가니까 돈을 내는 거야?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아까 그 일불 낸 게 이거, 그, 여기선 이건 거야.
아,
나라 들어갈 때마다 어, 국경세를 내나 봐.
국경세야? 팔 점 팔 유로? 세다. 내려면 내야지 뭐.
여기가 뭐 들어가는 굴이래. 오지리 들어가는.
칠 킬로미터야, 칠 킬로미터. 공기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칠 킬로미터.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산맥인 거야.
칠천팔백 미터야.
어, 산맥을 여기를 오스트리아 뚫은 거야. 조금 말이 쉬워.
여기는 우체국이 있다.
음.
시파레. 여기에 그 아시안들 많을 것 같지 않은데?
지금 놀라는 거 아니야?
응?
우리 보고.
음, 꽤 크네, 안에, 여기 동네가. 아, 예쁘다, 여기.
야, 이거 뭐 너무 아름다운 데서 자는 거 아니야 우리?
다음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요, 요거 같은데?
이름이 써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어.
여기 써 있냐?
써있어.
뭐라고 써 있지?
얘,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야?
응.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다 세워. 어, 음. 오케이. 썩 좋지 않네. 산이 보여? 화장실 당연히 있어. 아휴, 화장실 이렇게 전망이 좋아. 야, 화장실에서 보는 전망이 진짜 좋네.